이분이 40년 동안 얼굴에는 정말 열심히 바르셨던 분이세요. 근데 목은 관리를 소홀히 하신 거예요. 얼굴은 너무 하얗고 나이에 비해 깊은 주름도 없고 너무 좋으신데 목은 막 색소도 막 엄청 많고 깊은 주름도 있고 되게 상태가 안 좋잖아요. 이런 것처럼 은 아주 중요합니다. 목에 보습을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얼굴에 바르던 거를 목에 다 바르려 그러면은 돈이 많이 들겠죠. <laughs> 저 비싼 화장품 목에 이거 다 바르려 그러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쓸 수 있는 게 그 유명한 을 쓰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목에 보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을 봤는데 얼굴에는 주름이 하나도 없는데 목에는 주름이 되게 잔뜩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얼굴은 관리를 막 참 잘하시는데 목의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신 경우에 제가 목은 관리를 안 하시나 봐요 이렇게 하면 제가 깜짝 놀라면서 목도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러시는데 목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근데 그러면은 이 목 관리를 집에서도 할 수 있나요?
네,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죠. 그것도 아주 쉽고 거기다가 또 아주 싸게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돼요? 얼마면 돼요?
막 2, 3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2, 3천 원이요?
많이 불러서 3,000원 그러면 <laughs> 많이 불러 3,000원이면 충분합니다.
아, 많이 불러서. <laughs> 저희가 영상을 보시는 분 되게 많으신데 98%는 구독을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해 주시면은 앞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좋은 영상, 좋은 정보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목주름이 왜 중요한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얼굴에는 선크림을 아주 열심히 바르셨는데 목에는 선크림을 안 바르면서 관리를 소홀히 하신 92세 할머니의 모습인데요. 얼굴이랑 목이랑 매칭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얼굴만 보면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목만 보면은 진짜 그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만큼 목을 관리를 소홀히 했을 경우에 나타나는 결과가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목이 주름이 한번 생겨버리면 걔를 없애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요?
똑같은 시술 얼굴이랑 목에 했을 때 효과가 달라요. 반응 자체가.
왜요?
목은 얼굴 피부에 비해서 아주 얇아요. 볼살 한번 꼬집어 보시고 목살 꼬집어 보시면은 두께 차이가 엄청 많이 나지 않나요?
목에도 살이 많아가지고.
<laughs> 여기 밑에 지방까지 같이 찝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예, 피부만 이렇게 잡아보면은 정말 안 돼요.
아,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얇으면 얇을수록 손상에 취약하겠죠. 자외선이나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그만큼 손상받기 쉬운 조직이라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목에는 피지샘이 발달이 많이 안 돼 있어요. 피지샘이 뭐냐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막 이렇게 피지를 분비를 하죠.
네.
얼굴 기름, 개기름 <laughs> 막 번들번들하게 분비시키는데 얼굴에는 아주 많죠.
네네.
풍부한. 그게 바로 모공이거든요. 근데 목에 모공이 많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너 목에 모공 넓네? 목에 모공 숭숭 보인다 이런 말은 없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목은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기름, 우리 천연 제일 좋은 화장품을 만들어내는 기능이 제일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호를 해줘야 되는 부위인데 우리는 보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이 목주름도 막 이 종류가 있더라고요.
네. 목주름은 크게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로주름, 고랑처럼 파인 가로주름.
네.
이 친구는 보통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 조금 크긴 커요. 대부분 어렸을 때부터 있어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때부터 이렇게 고랑처럼 깊게 패인 가로주름이 있으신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생활 습관 때문도 크죠. 종이를 우리가 계속 이렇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거나 계속 오랫동안 접어두면은 거기에 굵은 선이 생겨버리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것처럼 목에 가로주름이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세로주름이라고 말을 하는데, 특히 이제 우리 목 가운데 목젖 양쪽으로 이렇게 세로로 생기는 주름이 있어요. 이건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살이나 근육이 처져서 생기는 세로주름인데, 걔들의 원인은 첫 번째는 이게 피부인 경우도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넓은 목근이라 그래서 이 피부 바로 아래쪽에 피부만큼 얇은 목 근육이 있거든요. 걔도 얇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로 방향으로 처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잔주름. 이 잔주름들이 생기는 원인은 피부 노화 때문이겠죠. 콜라겐도 감소하고 수분도 감소하면서 잔주름이 생기기 시작하는 건데, 근데 이게 문제가 이제 잔주름은 가로주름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잔주름이 수분이 부족하고 콜라겐이 부족하다 보니까 쩍쩍 갈라지기 시작하면 이 가로주름처럼 발전할 수가 있어요.
목주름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생활 습관 교정할 수 있는 게 이제 휴대폰이 될 텐데, 우리 보통 휴대폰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걸어 다닐 때도 심지어 이렇게 보고 다니니까 얼마나 얘가 목이 많이 굽혀져 있겠습니까?
아, 네.
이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웬만하면 휴대폰은 눈높이 위까지 올리고 눈만 살짝 내려도 볼 수 있을 정도의 높이로 휴대폰을 보시는 게 제일 좋겠고, 아 그쵸.
팔 아프잖아요.
근데 팔은 조금 아파도 운동되잖아요, 운동. <laughs> 약간 무게 친다고 생각을 하고 들고 있으시고, 그리고 실내에 있을 때는 사실 또 휴대폰 거치대 같은 것들 있잖아요.
아, 거치대.
그런 것들을 두고 최대한 목을 굽히지 않는 선에서 휴대폰을 보시는 게 제일 좋겠고, 그럼 컴퓨터도 마찬가지겠죠.
네.
컴퓨터 모니터도 내 시선보다 약간 낮은 것보다는 오히려 살짝 높게 만들어서 이렇게 고개를 살짝 들고 컴퓨터 모니터를 볼 수 있게 하면 좋겠고, 노트북도 요새 거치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사용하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 너무 높은 베개를 베고 주무시면은 목주름이 또 엄청 깊어지거든요. 높은 베개를 베면 이렇게 벨 때 이렇게 뒤통수가 이렇게 높아져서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꺾인 상태로 6, 7시간을 주무시게 되는 거잖아요.
아, 네.
안 그래도 있던 게 너무 더 깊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새는 경추 베개 쓰면 좋으시거든요.
네.
경추 베개는 뭐냐면 이렇게 목을 펴주는 베개거든요.
오.
그럼 얘는 뭐 목 디스크 이런 거에도 좋지만 주름도 깊어지는 걸 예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보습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목은 모공이 많이 없거든요. 그만큼 목은 건조함에 취약합니다. 건조하다는 거는 피부에 잔주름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목에 보습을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얼굴에 바르던 거를 목에 다 바르려 그러면은 돈이 많이 들겠죠. <laughs> 저 비싼 화장품 목에 이거 다 바르려 그러면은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쓸 수 있는 게 그 유명한 바셀린. 바셀린을 쓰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목에 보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게 사용 방법이 쉬우면서 좀 까다로워요. 두껍게 발라버리면 엄청 답답합니다. 피부가 숨을 못 쉰다고 하죠. 그렇게 느낄 정도로 아주 답답해져 버려요. 우리 얼굴에 피지가 쌓이면 어떻게 되죠? 여드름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목에도 잘못하면 트러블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정량을 올바른 방법으로 바르는 게 중요한데, 그걸 제가 지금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면봉, 한 번도 쓰지 않는 깨끗한 면봉을 이렇게 찍어서 약간 새끼 손톱만큼, 절대로 많이 푸시면 안 돼요.
네. 네.
진짜 요 정도. 얘를 깨끗한 손에 이렇게 올린 후에 골고루 펴서 이렇게 손에 뭔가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이 없게 이 상태로 만들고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입니다. 왼쪽 목부터 시작할 건데 턱을 오른쪽으로 돌리시고 고개를 살짝 들어주세요. 일단 여기서부터 일단 목이 펴지죠. 거기에서 이제 쇄골 쪽에서 있는 목 피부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쓸어 올리면서 이렇게 발라주는 거죠. 바세린을 이렇게 손가락 쪽에 있는 바세린 다 발랐으면은 그 다음 우리가 손바닥에도 발랐잖아요.
네. 네. 네.
손바닥에 있는 것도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쪽에서 위쪽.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턱을 이렇게 들고 오른손으로 쇄골 위쪽에 있는 목 피부를 당기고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손가락 쪽에 걸 다 발랐다 하면 이제 손바닥 쪽에 있는 걸로 이렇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이게 한쪽을 잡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이 한쪽을 잡고 내리는 행동 자체가 피부가 처짐이 많으신 분들이 피부가 이렇게 쭈글쭈글 접혀 있거든요. 그럼 그 접혀 있는 부분에는 이 바세린이 잘 못 들어가겠죠. 그래서 걔를 이렇게 펴줘야 골고루 흡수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 아깝다고 막 목 뒤로 이렇게 <laughs> 바르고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왜요?
왜냐면 목 뒤는 트러블이 날 수가 있습니다.
언제 발라요?
주무시기 전에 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왜냐면은 바세린을 낮에 바르잖아요. 목이 답답하고 그리고 옷에 묻어요. 일과생활 중에 땀을 흘릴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은 바세린 자체가 약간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땀이 차요. 차라리 간단하게 로션 정도 발라서 보습을 유지해 주시고, 주무시기 직전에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대로 얇게 골고루 도포해가지고 바르면은 그런 불편함 없이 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밤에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가르쳐드렸죠. 낮에도 우리 목을 방치하면 안 되잖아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바로 선크림. 선크림을 마찬가지로 얼굴까지는 정말 열심히들 잘 바르세요. 근데 우리가 과연 목까지 진짜 꼼꼼히 바르냐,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진짜 몇 분 안 되실 거예요.
절대.
환자분들 중에 나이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목에 주름이 진짜 없으신 분들이 한 분씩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면은 열에 열이면은 목에 선크림을 꼭 바르시더라고요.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 기억나시죠? 이분이 선크림을 40년 동안 얼굴에는 정말 열심히 바르셨던 분이세요. 근데 목은 관리를 소홀히 하신 거예요. 얼굴은 너무 하얗고 나이에 비해 깊은 주름도 없고 너무 좋으신데 목은 막 색소도 막 엄청 많고 깊은 주름도 있고 되게 상태가 안 좋잖아요. 이런 것처럼 선크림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바를 수 있는 제품 중에 레티노이드 계열의 화장품들, 그 대표적으로 아주 유명했던 이제 스티바 A, 지금이야 이제 단종됐지만 그런 레티노이드 성분이 함유된 크림들이나 연고들을 바르게 되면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걔들 자체가 피부의 재생 속도를 높여줘가지고 새로운 피부를 만들어내게 하는 작용을 하다 보니까요. 근데 걔도 마찬가지로 약간 조금 강력한 성분들이다 보니까 쌀알만큼만 짜셔가지고 보습제 같은 데 섞어가지고 이렇게 바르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런 레티노이드 계열의 화장품이나 크림을 바른 상태로 햇빛에 노출이 되면은 따갑고 붉어지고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밤에 바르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피부에 좋은 영양제들을 먹는 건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비타민들이 되겠죠. 비타민이 항산화 작용, 말 그대로 이제 항노화 작용이라고도 하는데, 세포가 노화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이기 때문에 비타민 C와 E를 먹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먹는 콜라겐도 있을 수 있겠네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저분자 콜라겐이 체내 흡수율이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굳이 뭐 비타민 C1을 골라서 먹겠다 이게 아니고 그냥 종합 비타민 정도는 내 피부 건강을 위해서라도 좀 먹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
빠르게 좀 없애려면 시술이나 수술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목주름에는 유형이 세 가지 유형이 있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첫 번째 이제 가로주름은 말 그대로 이제 제가 고랑처럼 파인 주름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파인 곳을 뭔가로 이렇게 채워야겠죠.
네.
그럼 채울 수 있는 게 요새는 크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이제 첫 번째는 이제 필러, 두 번째는 이제 콜라겐 부스터들, 대표적으로 요새는 이제 쥬베룩이나 레디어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 필러는 말 그대로 그 고랑에다가 흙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공간 자체를 필러라는 성분이 들어가서 채워버리는 거고, 쥬베룩이나 레디어스 이런 콜라겐 부스터들은 고랑에 싹을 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씨앗을 뿌려서 싹이 자라게 만들어서 채우는 원리거든요.
아, 씨앗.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세로주름. 세로주름은 피부랑 근육 탄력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처지면서 세로로 잡히는 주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얘들의 탄력을 좋게 만들어주는 시술이 필요하겠죠. 대표적으로 우리 피부 레이저, 써마지나 울세라 같은 것들, 그런 아이들로 피부층과 근육층의 탄력을 동시에 좋게 만들어서 세로주름을 해결할 수가 있겠고요. 세로주름 중에 제가 근육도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처진 아이를 펴주는 게 보톡스가 있겠죠. 근데 그걸로도 안 돼, 너무 심하게 많이 처져 버렸어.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 거상 수술을 해야 되겠죠. 말 그대로 목을 이렇게 옆으로 당겨 올리는 거예요. 당기면은 이렇게 세로로 접혀있던 주름이 펴지는 목 거상 수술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잔주름. 잔주름은 마찬가지로 이제 피부 탄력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울세라, 써마지 같이 콜라겐을 형성시켜 줄 수 있는 리프팅 레이저들이 도움이 되겠고, 피부에 얕게 여러 번 놓게 되는 스킨보톡스. 스킨보톡스도 잔주름 펴는데 효과가 있잖아요. 얼굴에서도 쓰는데 목에서도 당연히 효과가 있겠고요.
보톡스랑 다른 거예요?
그쵸. 보톡스는 우리가 근육에 놓는 게 보통 말하는 보톡스고, 그래서 제가 세로주름에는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근육 보톡스로 목 근육을 펼 수 있는데, 그거랑 별개로 보톡스를 피부층에 아주 얕게 놓게 되면은 피부 잔주름을 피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 우리 스킨 부스터들, 리쥬란 같은 것들로 피부에 영양분을 공급해주게 되면은 잔주름이 또 펴지겠죠. 오늘은 목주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목주름만큼 예방이 중요한 게 없습니다. 목주름 반드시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 그걸로 꼭 예방하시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